안녕하세요. 가족을 위한 따뜻한 수목장 문화를 전하는 휴림입니다. 오늘은 가족 수목장을 조성할 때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 하나, 도대체 누구를 이곳에 모셔야 하나요? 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가족 수목장은 단순한 장례시설이 아닙니다. 이 공간에는 우리 가족의 이야기가 담깁니다. 그래서 누구를 함께 모실 것인가는 수목장의 정체성을 결정짓는 중요한 문제인데요. 가장 기본적인 형태는 핵심 가족 중심입니다. 부부를 중심으로 하고 부모님 세대 또는 자녀 세대를 포함해 삼 대가 함께 묻히는 방식이죠. 이 구조는 추모가 집중되고 가족 간 분쟁도 최소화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부모님, 본인, 부부, 자녀, 이렇게 오에서 육 기 정도까지가 일반적입니다. 조금 더 확장된 구조도 가능합니다. 형제자매, 조카, 배우자의 부모 등 확대 가족을 포함시키는 경우도 있습니다. 현대 가족의 다양성도 반영될 수 있습니다. 입양한 자녀, 평생 함께한 동거인, 그리고 반려동물을 가족처럼 여기는 경우도 많죠. 법적으로는 제한이 있을 수 있지만 추모 방식이나 표식으로 함께 기리는 방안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문중 수목장도 있습니다. 같은 성씨나 혈연을 중심으로 종중 단위로 수목장을 조성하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는 규모가 크고 규약이 중요해요. 몇 기까지 가능한지, 누구까지 포함되는지를 명확히 정해두는 것이 핵심입니다. 가족 수목장은 단순한 장례시설이 아니라 가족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기억하는 장소입니다. 그래서 누구를 모실 것인가는 단순한 선택이 아닌 가족의 철학과 관계, 사랑을 담는 결정이죠. 여러분은 어떤 가족과 이 수목장을 함께하고 싶으신가요? 가족과 이 주제에 대해 진지하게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도 꼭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휴림이 여러분의 가족 수목장 여정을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